자, 오늘 인천 마린과 건양대학교 논산공고 연합 오늘 평가전의 마지막 경기가 되겠습니다. 먼저 그 인천 마린의 박성학 선수의 밀어차기로 득점을 선취했었고, 지금의 경우는 건양대학교 정석희 선수의 발등으로 약 그 네트에서 1.5m 정도 좀 떨어진 그런 공을 지금 발등으로 타격을 해서 그 B와 C코스 사이로 득점을 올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A각을 좀 바운딩을 좀 크게 하면서 세터 김광현 선수가 캐치를 했어요. 자, 지금은 아웃이 됐습니다. 사이드라인 약간 벗어났어요. 박성학 선수. 어우, 재치 있게. 자, 세터에는 그간에 팔을 많이 맞춰왔던 김광현 세터가 지금 정석희 선수의 세팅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 넘어차기. 아우, 각 깊은 B코스. 뭐 족구에서의 가장 고난이 고급 기술인 B코스 넘어차기 형태로 아주 깨끗한 득점을 올렸던 인천 마린의 박성학 선수. 잘 붙였어요. 자, 수비가 됐습니다. 인천 마린. 넘어차기 형태로 해서 발등 커트 연타로 아주 지혜롭게. 어우, 지금은 B코스 아주 그 날카롭게 좀 속도감 있게 타격을 해서 자, 득점에 성공한 정석희 선수. 차수비 마린의 그 전청하 선수가 그 예측하기가 좀 어려운 지금 수비가 됐었어요. 자, 잘 붙였어요. 표창원 세터 인천 마린 약간 먼 거리. 논산공고의 이종학 선수가 언더로 3구째 넘겨줬었고, 아우, 또 아주 예리한 B코스 넘어차기.
표창훈 그 세터가 아주 그 넘어차기를 할 수 있도록 네트 쪽에 잘 만들어주는, 1차전에도 얘기했었지만 아주 그 박성학 선수의 그 능력을 잘 발휘할 수 있도록 아주 세팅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창훈. 자, 지금 정석희 선수의 먼거리 안축 밀어차기가 엔드라인에 약간 벗어났습니다. 자, 연타. 자, 박성학 발날 깎기. 좀 빨리 붙였어요. <laughs> 자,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아, 그냥 넘어왔나요? <laughs> 어우, 발등 공격. 지금 전열을 가다듬기 전에 지금 공격을 했어요. 그래서 속공이 돼서 지금 자리를 못 잡은 상황이었었어요. 인천마린. 아주 강력하고 날카롭게 발등 약간 찍어서 또 밀기도 한 그런 타법이었어요. 자, 박성학. 자, 이번엔 방수영 군산공고 1학년 우수비로 1차전 때는 좌수비로 했었는데 이번엔 우수비로 한번 자리를 바꿔서 했습니다. 지금 약간 좀 벗어났어요. 지금 어찌 보면 약간 그 무리수를 띄웠던, <laughs> 지금은 정석희 선수가 백코스를 많이 치다 보니까 그 좌수비 전청하 선수가 지금 좌측으로 많이 돌아서 뛰다가 자기 자리를 지키지 못했어요. 페이크. 발날 페이크가 너무 얇게 깎여가지고 넘기지 못했고, 지금은 정석희 선수의 서브 범실. 지금 리시브 이종학 선수가 지금 엉덩이가 좀 뒤로 빠지면서 약간 좀 불안했는데, 지금 아주 앞에 김광현 그 세터 코치가 아주 볼 배급을 정말 잘했어요. 그래서 리시브는 다소 불안했어도 그 섬세한 세팅에 의해서 지금 득점이 됐어요. 아주 날카롭고 강력한 그 비코스 정석희 선수의 특기발이 지금 나왔습니다. 넘어차기. 자, 이번엔 자리를 잡았어요. 이종학 약간 먼 거리 <laughs> 왼발. 이래서 왼발도 공격수들은 왼발 오른발을 연습을 좀 많이 해서 간헐적으로 오는 오른발잡이는 왼발 공격도 가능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지요. 자, 지금 연타로 득점을 했습니다. 정석희 선수. 자, 서브가 네트에 맞고 약간 속도가 떨어졌었고, A각이 좀 깊은데 깊게 했고요. 발등으로 좀 깊지 않았나 이렇게 느껴지는데 아주 강력하게 A각, 각 깊은 A각을 좀 만들어냈습니다. 방수영 선수가 전력으로 뛰어갔지만 미치지 못했어요. 오버네트로, 심판은 오버네트로 지금 선언을 했습니다. 붙였어요 또. 어우, <laughs> 연속으로 지금 A 각 깊은 A각 공격을 했던 박성학 선수. 중앙 공격. 속도감 있게 지금 발등으로 찍어 밀어서 이렇게 좀 속도감 있게 좀 보냈어요. 역시 세팅을 서로 잘 맞춰줬던 김광현 선수가 정석희 선수가 뭘 원하는지를 잘 알기 때문에 잘 좀 만들어주고 있어요. 자, 리시브 괜찮았어요. 근데 약간 뭔가요? 오우, 약간 멀었지만 B코스를 치기에는 적당한 위치에 좀 떨어졌었어요. 좀 뭔가 했는데 그 B코스는 붙는 볼보다는 이와 같이 약간 네트에서 멀어줘야 저렇게 B코스, 각 깊은 B코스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틀림없이 그 각이 나오니까 그 공간을 잘 봤어요. 정석희 선수. 좀 군더더기 없이 아주 날카롭고 아주 간결하게. 어우, 서브 득점. 행운의 점수가 나왔어요. 네트를 맞고. 예. <laughs> 갖다 써, 갖다 써. <laughs> 아주 유머스럽기도 하고, 박성학 선수. 이렇게 해서 15대 11로 건양대학교 연합팀이 승리하였습니다.